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달걀 토스트를 색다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one egg 달걀 있고요. 이건 에멘탈 치즈예요. 슬라이스 치즈 쓰셔도 돼요. 그리고 이건 bread 식빵이 있고요. 이건 누텔라 잼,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 오일 있고요. 이건 bake salt, 소금 있으면 되겠습니다. 너무 간단한가요? 그럼 먼저 오늘은 식빵에 이건 누텔라 잼 병이 뚜껑이에요. 뚜껑을 가지고 이렇게 식빵을 이렇게 얹어 놓고요. 꼭 눌러서 꼭 가장자리를 꼭꼭 눌러주세요. 꼭 눌러주시고 빵을 잡으시고 살짝 비틀어 주시고요. 살짝 한 바퀴 돌려주세요. 이렇게 꼭꼭 누르시고, 그리고 빵을 들고 이렇게 꼭 한 바퀴 이렇게 약간씩 힘을 주어서 이렇게 떼내시고요. 잘 안 떨어지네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들어서 뽁뽁뽁 돌려주시고요. 와, 원이 빠졌네요. 톡톡톡 이렇게 이렇게 살살, 너무 깊이 들어갔나요? 이렇게 빼주시고요. 여기는 가장자리는 한 번 더 이렇게 매끈하게 톡톡톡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빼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식빵은 팬을, 이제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s 3분간 예열해 주세요. 자, 3 minutes has passed. 예열이 잘 됐으면 식빵을 밑에 깔 식빵이에요. 식빵을 이렇게 얹어서 구워주세요. 이렇게 2 minutes 2분 정도 구워주세요. 오늘은 불이 세서 1분 정도 구웠는데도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네요. 불 조절에 따라서, 불 세기에 따라서 다르니까 봐가면서 노릇노릇하게, 앞뒤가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봐가면서 구워주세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고요. 너무 태우면 맛없으니까 봐가면서 이렇게 구워주시고요. 자, turn off. 빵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놨고요. 빵은 겹치지 말고 이렇게 놔주시고요. 팬을 깨끗이 이렇게 빵가루를 털어내시고요. 여기에 자, 이제 토스트하고 팬이 약간 단 상태거든요. 단 상태라도 다시 예열을 시켜주셔야 돼요. 자, 모루불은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이게 오래된 후라이팬은 달라붙지 않게 하는 법이에요. Preheat 3 minutes 3분간 예열해 주세요. 자, 3 minutes has passed. 3분이 지났습니다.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이거는 오래된 팬이라서 예열을 잘 해줘야 돼요. 불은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이렇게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1 minute. 계란 후라이 할 때는 잘 붙으니까 약불에서 한 2 minute, 2분 정도 기름을 데워주세요. 자, 2 minute has passed. 2분 동안 팬을 cool down 시켰습니다. 팬을 식혔어요. 그래야 계란 후라이가 잘 되니까요. 이렇게 놓고 아까 구멍 뚫린 빵 넣어주시고요. 달걀 톡톡톡 해서 살짝 놔주세요. 달걀 노른자가 중앙에 오도록 그렇게 처음에 모양 잡아주시고요. 어느 정도 모양 잡아지면 놔도 돼요. 조금 더 가라. 이렇게. 자, 달걀 익는 동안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이쪽으로 와서 달걀이 투명하게 익을 동안 이렇게 잼을 발라보겠습니다. 아까 구워놓은 빵이에요. 구워놓은 빵 안쪽에 이건 누텔라 잼이에요. 하나, 2티스푼 이렇게 해서 고루 펴발라 주시고요. 이렇게 누텔라 잼 아니고 딸기잼도 좋고요. 사과잼도 글쎄 한번 해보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고루 너무 많이 바르면 너무 다니까 이렇게 펴발라 주시고요. 이렇게 잼 위에 이건 에멘탈 치즈예요. 에멘탈 치즈가 없으면 체다 슬라이스 치즈 얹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에멘탈 치즈 한 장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계란이 다 되면 요 위에 얹을 거예요. 와우, 잘 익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한 번씩 빵을 이렇게 들어서 움직여 주세요. 타지 않게. 예열을 잘 시키면 오래된 후라이팬도 이렇게 달라붙지 않아요. 이렇게 달걀 흰자가 하얗게 될 때까지 익혀주세요. 뒤집어 볼까요? 어느 정도 됐나? 와, 맛있게 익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이제 흰자가 완전히 하얗게 익었습니다. 오늘은 반숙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흰자가 이제 다 익었으면은 turn off, 불을 끄시고요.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위에, 치즈 위에 얹어주세요.
그리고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계란에 조금 뿌려주시고요. 다음 이건 파슬리 가루예요. 파슬리 가루 한번 예쁘다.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다 됐습니다. 오늘 제가 하다가 이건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고, 이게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으니까 차근차근 하셔야 돼요. 자, 계란 토스트 다 됐습니다.